선생님이 벌써 뭐 팔십 년, 칠십 년대 했던 원고니까 색깔 자체가 틀리네요.
진짜 원고지도 다르고.
예. 여기서부터 장태산 선생님이 어, 전시를 했는데 역순으로 지금 목을 하고 있는 거, 그 웹툰부터 시작해서 시대의 역순으로 어, 전시를 구성했고요.
와. 음. 음. 이거 봐봐, 글씨.
예. 이거는 장쌤 글씨만.
그러니까 글씨, 글씨도 그림처럼 그리시잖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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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예.
이것도 그렇고. 나는 그, 음, 어실 문하생으로 있을 때 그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거든.
네.
글씨도 그림이다.
아, 맞아요, 맞아요.
음.
예.
그래서 근데 그게 그렇게 되나? 그리 <laughs> 근데 선생님은 진짜 그리시는데?
<laughs> 예. 아, 선생님 뭐 효과는 원래 자기가 그리시고 진짜.
아, 네. 음.
그러니까.
엄청 막 신경 써서 쓰신다.
예. 생존의 조건이라고.
아, 알아, 알아.
예, 이 세 친구가 굉장히 친한데 그 같이 막 산에 올라갔을 때는 정말 친한 친구였는데 다시 사회로 나오면서 뭐 이렇게 배신과 뭐 이런 것을 겪는 어떤 기업 만화 형태였거든요.
선생님. 음, 음, 음.
근데 다 그때도 한창 기업 만화 많이 뜨, 예, 막 뜨고 있을 때 좀 다른 기업 만화였어요.
어, 기업 만화.
이, 이, 이것도 초등학생이었거든요.
음,
근데 이게 자꾸 기억이 남는 거예요. 이게 회사 대표가 망해가지고 이 비닐 우산이 팍 날아가는 장면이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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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내용은 기억이 안 나. 어, 어, 내용 기억이 안 나는데 이 장면이 제 기억에, 예, 이게 너무 이게 탁 꽂혀가지고 있는 거예요.
아, 이거. 이거 나도, 나도 기억에 나는 것 같아, 이거. 어,
그러니까 비닐 우산이 확 나, 그, 지금 비닐 우산 없잖아요.
어, 맞아.
근데 그 당시 대나무로 만든 이 비닐 우산이 저, 이, 이 남자의 뒷모습과, 예, 예, 예.
음. 어, 그리고 너무 이, 이 연출과 이게 이 뒷모습이 너무 비장함?
어쨌든 이 작품이 있었기에 또 모홀이 있었으니까.
음.
처음에는 선생님 뭐 이걸 한 컷으로 생각하고 그리기도 하셨나 봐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. 이게 이제 한 컷이죠, 한 컷. 그러니까 에이포지를 얼마만큼 쓸 생각으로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예.
그냥 근데 항상 그런 장 선생님은 그런 얘기를 작가님 선생님들이 많이 했던 것 같아. 펜선 입히는 것보다 연필선이 더 좋다.
음. 예, 맞아요. 선생님 연필가 정말 멋있거든요.
그러니까 지금 이게 연필
예. 항상 장쌤 어시스턴트 있다가 딴 데로 많이 가서 너무 힘드니까.
음, 까다로우셨을 것 같아.
그럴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요? 예, 예.
어시들이 힘들었을 것 같아.
그렇게 그, 그 뭐야, 이렇게 인자하고 마음씨도 좋지만 작품한테는 굉장히 엄하셔서.
작가들이 작품에 마음이 좋으면 안 되겠지?
음. 난 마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
다른 건 몰라도 마감이나 작품에 대해서는 정말 양보를 하면 안 되는 것 같아.
음. 예. 예. 열심히 하겠습니다. <laughs>
이게 생각보다 인기가 되게 많았어.
이거 저도 샀습니다.
왜인지는 진짜?
이거 엽서 이렇게 돼 있는.
별로 이렇게 안 좋아하는데.
그래요? 어, 저하고 취향이 틀리네요. <laughs>
<laughs> 뭐가 좋은 거야? 나 도대체 이 그림이 인기가 있는 이유를 모르겠어.
나는 일단은 상당히 어렵죠. 완전히 이게 보통 그냥 바로 눕는데 쌤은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누고, 사실 우리가 그림만 보는 게 아니라 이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상상을 하잖아요.
음.
그런 부분이 너무 자연스러워. 내가 볼 때 이 감정이라는 게 느껴져서 난 되게 좋았거든요.
아, 그 표정이. 아.
예. 심쿵하게 하는 뭔가가 있다니까요. 그게 이런 그림. 난 남자지만.
아, 그치.
예.
그거를 사실 약간 목적으로 둔 것도 있지.
예.
이렇게 그림을 그리면 <laughs> 의도적이었어.
어, 아주 계획적이셨네. <laughs>
독자가 그것을 이렇게 감정으로 느끼는 거. 어, 그냥 보고 일러스트, 한, 한 점의 일러스트가 아니라, 아, 뭔가 이거 나한테 어떤 감정을 주는 것 같아.
어, 예. 예. 음. 음. 음.
나한테도 이런 적이 있었지?
음.
내지 이 안에 내가 있다면 어떤 느낌일까?
음. 음.
뭐 이런 거? 음.
음.
그냥 항상 그릴 때 그런, 그래서 데상이 좀 힘들었던 것 같아.
음.
그런 감정의 느낌을.
음. 네. 여기 이제 유명한 원수연 작가님의 이제 풀하우스가 있는 공간입니다.
아, 이 사진 누가 찍었더라?
어, 대단히 유명한 사람이 찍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의도 없는 놈 같으니라고.
아, 너무 잘 찍, 너무 분위기 있어 보이는데?
<laughs>
어떻게 된 거야?
아니, 선생님 모습입니다. 네. 아, 여기 중요합니다. 선생님이 이 풀하우스 제일 처음에 그렸던 그림 몇 개 있잖아요.
음, 맞아, 맞아.
이게 그때 제, 예, 제가 그때 들었던 게 이국적이고 적이고 가볍고 쨍, 어, 즐겁고 쨍하다고 말 안 했어요?
음. 이게 일 번 표지. 이국적이고 가볍고 즐거울 거. 음.
예. <laughs> 어.
이국적이고, 그러니까 내가 진짜 프랑스 하면서 가장 원했던 분위기.
예. 예.
이렇게 약간 컨트리하면서 여기 하나가 다 들어있던 것 같아.
음. 예.
이런 분위기로 계속 끌고 가야 되겠다.
예, 맞죠. 그, 예. 예. 그러니까, 예, 맞아요.
그런 목적이 있었던 그림인 거지.
예. 일단 자기가 만화 하기 전에 이렇게 제일 처음에 하나의 그림 안에서 이 작품 전체를 보는 거, 이런 것들은 정말 좋은 것 같아요.
응.
저도 한 번씩 이렇게 하나 그림 그려놓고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-, 제일 처음에 하거든요.
그래서 길을 잃을 때는 그걸 생각을 하면서, 음, 약간 우리, 우리 연재하다 보면 길 잃잖아.
예, 다시 돌아와. 어, 아, 맞네. 예, 이럴 수밖에 없죠.
음. 이건 너무 안타까워.
색이 바래가지고.
음.
예, 이 바랜 걸 출력을 했습니다. 조금 조정했는데 음.
음. 이게 가장 인기가 많았던 그림이고 두 번째가 아까 그 누워있었던 그림.
네. 음, 선생님은 눈을 감겨야 돼요.
<laughs> 눈을 감기면 그 약간 분위기가, 근데 또 너무 감기면 음, 시선을 또 마주쳐야 되는 것도 필요하기 때문에 의외로 전략적이지.
<laughs> 어, 눈을 감기면 인기가 있어. 어. <laughs> 아, 맞아, 맞아. 어, 네, 맞습니다. 예. 음, 그런 것 같습니다.
음. 그래서 이때는 사진, 사진 참고를 이제 많이 하면서 그렸기 때문에 이것도 무슨 패션, 음, 음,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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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패션 잡지. 그때, 그때 로맨스 작가들은 대부분 다 패션 잡지 많이, 특히 또 뭐 일본 잡지, 논노 뭐 이런 것도 저도 그거 보고 많이 했거든요.
많이 봤지. 음, 맞아. 음. 음, 네, 눈을 많이 감고 있네.
<laughs> 눈을 감고 있는 건데 다 히트 쳤어.
눈을 되게 많이 감고 있네.
<laughs> 제가 그걸 알아냈습니다.
갈대를 어떻게 표현할까 막 하다가 이거는, 이거는 별로 마음에 안 들었는데 친구가 너무 좋다고.
음. 그 대중이 바라보는 거랑 그 작가가 바라보는 시선 틀린 것 같아요. 예.
모르겠어. 이거 막 너무 좋다고 막 그랬던 기억이.
예. 음. 달라고 그런 거 아닌가? <laughs>
이것도, 이것도 나는 좀 마음에 들었던 그림 중에 하나.
좀 세련되진 것 같아요.
음, 맞아.
네.
이거는 야, 진짜 막 급하다 그래서 막 그린 그림들이 중에 하나?
어.
이게.
눈을 감고 있어.
그러니까 눈을 <laughs> 그냥 분위기를 먹고 들어간 거야.
<laughs> 예, 분위기예요.
응.
분위기예요. 끝장인데.
이게 그냥 너무 급하니까 칼라 매칭 같은 것도 막 생각할 시간이 없으니까 어, 먼저 베이스, 이 주름을 막 그린 다음에
어. 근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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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때는 왜 그래 칼라를 그렇게 매일매일 그리라고 잡지사에서, 그죠?
몰라. 진짜 많이 그렸던 것 같아.
<laughs> 아, 남자 만화는 그렇지 않았거든요, 그죠?
음. 여자 만화, 음.
유, 유독 확실히 그렇게 해야지 또. 아니, 그거 살라고 또 잡지를 사는 거니까 칼라가 빠지면 안 되는 거죠.
브로마이드 같은 거. 음. 맞아. 그때 이제 만화가 음지에서 양지로 올라오고 잡지가 처음 나오고 막 이때였으니까 독자들은 그런 부록 하나하나에 되게 민감했던 그런 시절?
음, 음, 예. 아, 맞아요, 맞아요. 예. 음, 맞아요. 부록 때문에 막 사고 사야 되고.
음. 아, 지금 보니까 참 이 감성 너무 아니다.
음, 음, 음. <laughs>
<laughs> 왜 저렇게 리본을 치렁치렁하고.
근데 그 당시에 패션이잖아요.
아니, 그냥 저거는 뭔가 그냥 좀 따뜻한 겨울인데 따뜻한 분위기 때문에 저런 리본을 연출했던 것 같은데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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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음. 그리고 이게 잘못 칠했어.
음,
잘못 칠해, 색이, 색이 안 어울리는 거야. 그럴 때는 표백제를 쓰는 거야.
음. 표백제를요?
음. 락스를 물에 타갖고 살짝 얹으면은 벗겨지거든.
그러면은 확, 예, 확 예, 예, 예.
음. 그러니까
아, 화이트 느낌을 오히려 표백으로.
어 근데 표백 다른 색으로 하- 얹으려고 표백을 지웠는데 왠지 그 효과가 더 괜찮은 것 같은 거야.
어. 어, 아, 실수가 오히려, 예, 예, 예.
그치. 그러니까 표백으로 지울 때 깨끗하게 안 지워지고 여기 이렇게 농담이 있잖아.
그렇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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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약간, 예, 예, 예.
다른 색들이 밑에 색들이 올라오면서 그런 효과가 또 가끔 괜찮아서 썼던 것 같아.
예. 음, 예. 어, 아, 그런 방법도 있네요. 예, 예.
이거는 엽서, 엽서 공부.
맞아요.
응.
이, 이것도 이런 포즈 여기 있는데. 선생님 만들었어요, 저 포즈를?
저거는 그냥 아 저거는 기억이 잘 안 나는데.
어.
이건 만들고 저건 그렸고 이러지 않았을까?
아, 아, 이게, 이게.
음, 왜냐면 저런 특이한 포즈는 상상력으로 하기는 약간 힘들어.
어, 예. 음, 아, 맞아요. 예, 약간 패션 잡지에서.